뮤비가 빼놓고 왔네. <laughs> 자, 이거 봉제하면 돼요. 딴 거 없어요. 손바느질로 하려면은 그 시침 해놓은 거보다 더 몸통 쪽으로 와야겠지? 바로 옆에를 5mm보다 좀 작게, 5mm보다 좀 작게 이렇게 찔러서 온박음질을 하시는 거예요. 온박음질. 이렇게 일단 처음에 도매해놓고 당기지 마시고요. 너무 당기면 또 우우거려. 타이트하게 여기 거기서 찍혀요? <laughs>
듣겠습니다.
자, 온박음질 하려면 여기 나온 데서 다시 가야 돼. 얘보다 한 땀만 뒤로 가. 그래서 3mm, 4mm 되나? 이렇게 당기지 말고 한 땀 정도, 여기 나온 대로 가지만 한 땀 정도만 뒤로 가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시면 돼요. 너무 당기지 말고 또 여기 뒤로 가가지고 반 정도 뒤로 가도 돼. 이런 식으로 봉제해 나가면 돼요. 딴 거 없이요. 원형이 괜찮지 싶으면 봉제를 하시는 거고, 아니면은 미싱에 가가지고, 미싱에 가서 소매가 위여야 돼, 항상.
네.
장력을 좀 풀어야 돼요. 그죠? 그죠? 미쉬를 좀 풀어서 해야 돼. 그리고 땀스는 그냥 보통 땀스로 박는데 장력을 좀 많이 풀어야 돼. 너무 또 풀어가지고 또 너무 느슨하면 안 되고. 하여간 그래서 박아주면 돼요. 소매가 미쳐야 돼. 그래서 계속 돌려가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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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제끼고, 그지? 여기 계시면 제끼고 박는 거예요. 지금 손바느질 하는 것도 얘는 얘랑 같이 하는 거고 얘는 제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쭉 박아주고.
그러면 장력 조절할 때 미실은 그냥 놔두고 위실만.
위실로만 좀 풀어줘가지고. 그래서 되돌아박기 하지 말고 미싱으로 할 적에는 같은 자리로 다시 좀 지나가야 돼. 아셨죠?
네.
네, 하세요.